전방의 좋아요를 향해 발사!
서방 자유진영과 소련의 극한 대립이 무르익다 못해 터지기 직전이었던 육십, 칠십 년대 냉전 시기, 베일에 쌓여있던 러시아 특수부대 스페츠나츠의 가공할 활약상이 전해지며 서방 자유진영의 수호자였던 나토군은 경악에 휩싸이게 됩니다.
나토군의 후방을 호시탐탐 노리는 스페츠나츠가 티타늄 방탄복으로 무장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구 밀리미터 기관단총으로 무장한 나토군 후방 요원들이 무력화됐기 때문이죠.
이에 자유진영의 오른팔을 자처하던 벨기에의 에프엔사는 나토군의 준엄한 부름에 응답하여 티타늄 방탄복을 걸레짝처럼,
언어스나 언어스나 하참내 걸레짝이 뭐니?
아니 뭐 티타늄 방탄복을 관통할 수 있는 신개념 개인 방어화기 PDW를 개발하기에 이르는데, 아, 소련이 해체됐지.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이 해체되면서 러시아는 극심한 경제난에 시달렸어. 국방비도 대폭 감축되면서 스페츠나츠 대원들은 급여를 제대로 못 받았지. 덕분에 스페츠나츠 출신들이 러시아 마피아로 업종 변경하는 사례가 속출해서 국민의 세금으로 키운 최정예 조폭이란 오명을 뒤집어 썼을 정도야.
인간 병기 형님들도 생활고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었구만. 그럼 P 구십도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겠네.
No no no. 에이치케이 사십이 지십일은 냉전 종식과 동시에 제조사까지 말아먹은 총으로 전락했지만 에프엔에서 만든 P 구십은 달랐어. 오리엘 후라이 직전까지 갔다가 극적으로 부활했지.
이야, 에프엔이 이번엔 또 무슨 마법을 부린 거야?
소련이 휘청된다 싶으니까 이 P 구십의 관통 대상을 티타늄에서 케블라로 살짝 틀었어.
아니 뭐야, 스페츠나츠 대신에 나토군을 때려잡기로 한 거야?
아니, P 구십의 주요 타겟을 스페츠나츠에서 테러범으로 바꾼 거지.
아하.
케블라 방탄복이 대량으로 풀리면서 자유진영에서 대활약하는 범죄자나 테러범들이 유행처럼 걸치고 다녔거든.
아이구야, 케블라가 P 구십을 살린 셈이구만.
그렇지. 소련이 해체된다 싶으니까 에프엔이 개인 방어 화기로 개발한 P 구십을 신개념 대테러 기관단총으로 둔갑시킨 거지. 오십 미터 거리에서 케블라 마흔여덟 겹을 깨끗하게 뚫어버릴 정도였으니까 케블라 방탄복이 취약한 기존의 구 밀리미터 기관단총을 확실하게 압도했거든.
마케팅으로 승부를 걸은 거구만. 어, 확실히 에프엔이 세일즈 포인트를 확실하게 잡아내는 재주가 있다니까.
전세계 top level 군수업체인 이유가 바로 그거야.
아니 뭐 그래서 시장 반응은 좋았어?
일단 출시되자마자 벨기에군 특수부대가 공동구매해서 걸프전에 들고 나갔지.
이야, 흥미진진하구만. P 구십 들고 이라크군이랑 한판 뜬 거야?
뭔 소리요. 유효사거리 이백 미터짜리 기관단총으로 에이케이랑 뭔 맞짱을 떠. 그냥 뭐 다국적군 후방 지원용 정도?
뭐 그럼 걸프전 때는 제대로 된 실전 테스트를 못 해봤겠구만.
P 구십이 국제적인 명성을 떨친 곳은 이라크가 아니라 페루였어.
아, 아, 그거 기억난다. 그 페루 일본 대사관 인질 사건 말이지?
그렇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 중무장한 페루의 극좌파 게릴라들이 아키히토 일왕 생일 파티가 벌어지고 있던 페루 주재 일본 대사관에 들이닥친 거야. 그 당시 인질이 칠백 명이나 됐는데 페루 주재 한국 대사였던 이원영 대사도 포함돼 있었지.
그때 우리나라 방송국도 난리 났었잖아.
그랬지.
결국 사 개월 동안의 협상을 벌이다가 페루군 특수부대가 대사관까지 터널을 뚫고 들어가서 테러범들을 일망타진했지. 거의 뭐 한 편의 영화였어.
이 사건 당시에 페루군 특수부대가 P 구십을 꽤 많이 사용했는데 P 구십이 생긴 것만 딱 보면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니?
아, 난 별론데.
시끄러. 암튼 이 희한하게 생긴 총이 씨엔엔 카메라에 잡히면서 대테러 총기계의 라이징 스타로 떠올랐어.
뭐 그러고 보니까 엠피파이브랑 데뷔전 양상이 거의 비슷하네. 엠피파이브도 이란 대사관 인질 구출 작전 때 언론에 노출되면서 확 떴잖아.
그렇지.
아이 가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좀 이상한데?
뭐가?
아니 P 구십을 인질극에 투입했다고?
그랬지.
아니 오십 미터 거리에서 케블라 마흔여덟 겹을 관통하는 총을 인질극에 어떻게 쏘? 테러범한테 쐈다가 인질까지 다 뚫리면 어떡하려고?
아, 페루 대사관 인질극 당시 투입됐던 P 구십 전용 에스에스 백구십 탄은 벨기에군이 이라크에 들고 갔던 에스에스 구십 탄이랑 완전히 다른 물건이야.
아니 그렇지. 당연히 관통력을 확 떨어뜨린 탄이었겠지.
그 반대요. 에스에스 백구십 탄은 러시아제 육 비 투 티타늄 방탄복도 한 방에 뚫어버리는 더 화끈한 물건이야.
엥? 아니 뜬금없이 웬 티타늄?
소련이 망하면서 육 비 투 방탄복이 시장에 꽤 많이 풀린 거야. 덕분에 이 티타늄 방탄복이 케블라 방탄복을 능가하는 테러범들의 필수템으로 둔갑했거든.
환장하시겠네. 아니 그래서 결국 P 구십이 오리지널 컨셉 티타늄 킬러로 복귀했다 이거구만.
그렇지. fn 측에서도 P 구십의 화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밖에 없었지.
근데 그런 끔찍한 탄을 인질극에 썼다고? 아니 페루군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별 걱정을 다 하시네. 에프엔은 다 계획이 있어요. 요게 페루 일본 대사관 인질극에 투입됐던 에스에스 백구십 탄이야.
어라? P 구십 같은 기관단총에 이런 소총탄을 써도 돼? 이게 반칙 아니야?
단독 샷으로 놓고 보면 딱 병목형 디자인의 평범한 소총탄이지. 근데 이걸 다른 탄이랑 비교해보면 그런 소리가 쏙 들어가.
에게? 이거 완전 코딱지만한데?
사이즈만 놓고 보면 웃음이 절로 나지. 근데 이게 알고 보면 굉장히 무시무시한 탄이야. 이백 미터 거리에서 크리스타 투 타겟이나 쓰리 에이 레벨 케블라 방탄복을 그대로 관통하거든.
와, 야, P 구십이 생긴 건 딱 우럭인데 성질머리 뭐 피라니아급이구만. 아니 근데 저 코딱지만한 놈이 관통력이 왜 그렇게 좋아? 아니 대체 비결이 뭐야?
송곳처럼 가느다란 오 점 칠 밀리미터 철갑탄을 초고속으로 내뿜는 거야.
아니 철갑탄? 이 탄두에 철심이 들어있나 본데?
탄두 앞부분이 스틸 코어야.
관통력의 비밀은 철심이었구만. 뭐 별거 아니네.
요게 평범한 구조의 철갑탄이었다면 한 스푼도 안 되는 장약으로 그런 살벌한 관통력은 안 나오지.
아니 뭐 딱 보기엔 평범해 보이는데?
스틸 코어 뒷부분이 알루미늄이야.
뭐야, 납 대신 알루미늄을 채웠다는 건데, 아니 그런다고 뭐 달라지나?
엄청 달라지지. 알루미늄이 납보다 훨씬 가볍고 단단하니까 탄두 무게가 일단 확 줄어들지. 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아, 탄속이 더 빨라지겠구만.
빙고! 그래서 에스에스 백구십 탄의 탄두 무게가 이 그램밖에 안 나가.
아, 이 그램? 아, 이 그램이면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두의 절반이고, 아니 구 밀리미터 탄두의 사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잖아. 아니 사람이 그런 거 맞고 다치기나 해.
아, 뭔 소리래. 저렇게 흉악스러운데.
오,
어쨌거나 에스에스 백구십 오 점 칠 밀리미터 탄은 장약의 구 밀리미터 탄보다 훨씬 덜 들어가니까 탄두 무게를 최소화하는 극단적인 설계로 만들어진 탄이라고 보면 돼.
구 밀리미터 탄이 준중형급 배기량 스포츠카라면 오 점 칠 밀리미터 탄은 소형차 배기량으로 속도에 몰빵한 스포츠카라. 요거구만.
그렇지!
근데 아, 탄을 굳이 저렇게 작게 만든 이유가 있나? 아, 애초부터 좀 넉넉한 준중형급으로 설계하면 되잖아.
PDW의 컨셉이 뭐니? 훈련량 부족한 후방 요원들이 쓰기 편한 개인 방어 화기잖아.
아, 한마디로 막 휘두르기 편한 총을 만들려고 탄을 작게 설계했다 이건가?
그렇지. 덕분에 P90의 장탄수가 무려 오십 발이나 되고 반동도 구 밀리미터 탄의 칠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속은 압도적으로 빠르니까 티타늄이고 뭐고 다 뚫어버리는 괴물 우럭이 탄생한 거지.
아, 좋아. 에스에스 백구십 탄이 티타늄을 관통하는 원리까지는 확실하게 알겠어.
그렇지. 아무튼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저 사진에 다 나와 있어.
에? 아니 어디? 어디가 있는데?
저 스틸 코어 앞부분을 잘 봐봐. 인공지능 파트가 보이지 않니?
아니 그냥 텅 비어있는데?
응, 바로 그 부분이야.
아니 뭐 텅 비어있는데 뭔 인공지능이야.
그 텅 빈 부분이 바로 인공지능 파트라 이거지.
아, 뭔 말이래. 좀 쉽게 설명해봐.
탄두가 인체에 돌입하면 저 빈 공간이 어떻게 되겠니?
아니 뭐 찌그러지겠지.
빙고! 저 뾰족한 콧대가 찌그러지면서 순간적으로 급브레이크가 확 걸리는 거야.
아,
그때부터 생지옥이 펼쳐지지. 탄두가 온갖 요동을 치면서 인체 조직을 휘저어 놓는 거야.
아 fn 양반들 진짜 대박이네. 어떻게 이런 인공지능탄을 만들어냈대?
뭐 대박까지는 아니고 다 여기저기서 보고 베낀 거야.
헐, 아니 P90 본체도 힐 기관단총 베낀 거라면서. 아니 탄까지 베낀 거야? 아, 징한 양반들이네. 아, 원조가 어딘데?
마도로시아!
사실 저 빈 공간 아이디어는 러시아군이 에이케이 사십칠 후속으로 데뷔시켰던 에이케이 칠십사용 전용탄에 이미 도입했던 구조야.
아, 그 사악한 오 점 사오 밀리미터 탄 말이지?
그렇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에이케이 칠십사용 표준탄으로 쓰였던 칠 엔 식스 탄인데 일단 좀 봐봐.
아이구야, 저기도 빈 공간이 있구만.
러시아 탄이랑 fn 탄을 잘 비교해봐. 뭔가 좀 차이점이 보이지 않니?
fn 탄두는 철심 플러스 알루미늄 구조인데 러시아 탄두는 철심에 납을 살짝 섞었네. 아니, 철심은 당연히 관통자 역할일 테고 저기 저 납은 뭐하러 저렇게 코딱지만큼 넣었대?
탄두가 인체에 돌입하는 순간 저 납덩어리가 아주 흉측한 짓을 해요.
어떻게 되는데?
인체에 돌입할 때 저 구리 재킷이 확 우그러질 거 아니야. 구리 재킷이 벌어진 틈새로 저 말캉한 납덩어리가 파고든다 이거야. 그럼 순간적으로 탄두 무게중심이 뒤로 확 쏠리겠지?
아, 탄두가 확 뒤집어지면서 난리 브루스를 치겠구만. 와, 이거 뭐 괜히 사악한 탄이 아니네. 아이 가만, 그럼 에스에스 백구십 탄도 저 러시아 탄처럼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게 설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야 살상력이 높아질 거 아니야.
에스에스 백구십 탄은 태생 자체가 소형차 배기량이라 밀어주는 힘이 약해. 그리고 탄두가 너무 가벼워서 무게중심이 뒤에 있으면 공기저항 때문에 날아가다가 금방 뒤집혀. 즉 유효사거리가 확 떨어진다는 얘기지.
결국 에스에스 백구십 탄이 아무리 날고 기어도 소총탄한테는 비빌 수는 없다. 요거네.
그렇지. 이게 체급 차이는 절대 무시 못해요.
아니 그래도 기관단총 체급에선 P 구십이 최강 아니야? mp5보다 관통력이나 살상력이 높고 반동도 약하고.
문제는 P 구십이 지금은 애물단지가 됐다는 거야.
아니 이유가 뭔데?
일단 대인 저지력이 기대 이하라는 거지.
에프엔이 사기친 거네.
이게 또 사기라고 볼 수가 없는 게 그 비교 영상에 나오는 구 밀리미터 탄이 나토 제식 full metal jacket 구 밀리미터 파라블럼 탄이거든. 쉽게 말하자면 구리 재킷에 납을 채운 군용탄이야. 에스에스 백구십 탄의 저지력이 군용 구 밀리미터 탄보다 높은 건 맞아. 근데 범죄 현장이나 테러 현장에서 악당들이랑 맞대결하는 요원들은 구 밀리미터 탄을 쓰더라도 훨씬 저지력이 높은 hollow point 탄을 쓰거든. 거기다 구 밀리미터 탄의 확장성과 가성비가 너무 좋아. P 구십에 쓰는 오 점 칠 밀리미터 탄은 생산업체가 벨기에 에프엔뿐이라 가격이 무지하게 비쌌거든. 그나마 요즘은 미국 아메리칸 이글에서도 오 점 칠 밀리미터 탄을 만들어내면서 가격이 좀 낮아지긴 했는데, 야 그래도 한 발당 가격이 하나로 오백 원 내외야.
어? 얼마 안 비싸네?
근데 문제는 구 밀리미터 탄이 이백 원 내외라는 거지.
아이고야. 그러니까 P 구십이 애물단지가 된 이유가 있구만. 아이 가만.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지력이나 관통력 모두 구 밀리미터 탄보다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이 훨씬 좋잖아.
비교 불가지.
fn 양반들이 완전 삽질한 거네.
뭔 말이냐?
아니 PDW 컨셉이 휴대하기 간편하고 관통력 좋고 저지력 좋은 총이라면서.
그렇지.
아니 뭐하러 P 구십을 만들었대?
그냥 우리나라 K one이나 수입해서 쓰지.
K one?
아니 신축식 개머리판에 총열도 짧아서 다루기 편하고 얼마나 좋아. 아니 그리고 K one이 무게도 가볍잖아.
K one이 삼십 발들이 탄창 채워서 삼 점 오 킬로그램고 P 구십이 오십 발들이 탄창 채워서 딱 삼 킬로그램니까 무게 차이는 뭐 심하게 안 나지.
아니 거기다 K one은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쓰니까 스페츠나츠가 티타늄 방탄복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두르고 덤벼도 뚫어버렸을 테고, 아니 대인 저지력도 P 구십 따위랑 비교가 안 되잖아.
근데 화염이랑 반동 때문에 야간에 쓰기엔 좀...
K one A 버전부턴 대형 소염기를 달아놨잖아. 화염은 삼분의 일로 줄고 반동 컨트롤도 훨씬 쉬워졌다고.
아, 그렇네. 알고 보니까 K one이 시대를 앞서 나가는 총이었어.
앞서 나가도 너무 앞서 나간 총이지.
솔직히 K one이 좀 덜그럭대고 이 레일도 없으니까 도트 사이트 달기도 어려워서 요즘 기준으로는 좀 불편하긴 해. 아, 진짜 P 구십처럼 도트 사이트 하나만 달아줘도 전투력이 몇 배는 올라갈 텐데.
K one처럼 과격한 총에 익숙한 대한민국 사수들한테 그러니까 P 구십을 지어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천십육 년에 대한민국 육군과 해군의 대테러 특공대 합동팀이 브루나이와 싱가포르 일대에서 실시한 국제 해양안보 대테러 연합훈련에 참가했었어.
그래?
어, 이때 사격대회도 열렸는데 열여덟 개국 이십 개 팀이 참가했었지. 근데 우리나라 합동팀이 싱가포르군이 쓰던 P 구십이랑 피 이이육 빌려서 들고 나갔어.
남의 총을 빌려가지고 대회 나갔다고? 아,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리네. 아니, 그래 어떻게 됐어?
우승했어.
야, 처음 쏴본 총으로 일 등을 했다고? 으아, 진짜 뭐 국복이 차오르는구만.
아이고, 국뽕 적당히 들이키고 P 구십 결론 갑시다.
에헴, 목수는 연장 탓을 하지 않는다. 플러스 대한민국은 이미
P 구십 따위는 쫓아오지도 못할 초강력 PDW를 갖고 있었다.
그 대한민국 만세요!
아유, 국뽕 좀 그만 칩시다. 주모 그만 좀 찾고. 아이고.